안녕하세요. 포레스타티비 레이첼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코로나 팬데믹으로 제가 살고 있는 멜번이 락다운 했을 때 시작을 했었잖아요. 근데 클리닉을 다시 오픈하고 일을 시작하면서 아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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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촬영을 생각도 못했답니다. <laughs> 감당이 안 돼요. 근데 이제 조금씩 짧은 영상이라도 찍어보려고요. 제가 정말 실물 그대로 나오는 카메라도 새로 장만했고요. 삼각대도 샀습니다. 조금 투자를 했어요. <laughs> 이왕 다시 돌아오는 거 약간 시즌 투 느낌을 내자. 예전 영상에 비해서 그래픽이나 편집이 다소 부족하고 허전하더라도 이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엄청난 각오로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응원해주세요. 오신 김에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별로 안 어렵잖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두바이 가는 길이에요. 왜 가는지는 이제 천천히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너무 오랜만에 촬영해서 감을 잃었어. 어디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. 얘들아, 지금 두 시야. 아직 짖을 때가 아니란다. 일 인 미디어 유튜브 크리에이터 레이첼이라고 합니다.